중심이 바른 자가 누릴 수 있는 영예 두 번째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왜 마음의 중심이 바른 사람을 왜 택하시고 왜 사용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중심이 바른 자는 교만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절대 교만해질 수 없죠. 문제는 나라는 것 때문에 교만해지는 것이지, 나가 빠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이 들어오면 교만해질 수 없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중심이 바르지 않았던 사울도 처음부터 중심이 바르지 않았던 것은 아니죠. 사울도 처음에는 굉장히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했습니다. 사울 내 자신의 모습은 어디든지 찾을 수 없을 만큼 그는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나중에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다가 그 하나님 중심이 빠지고 다시 그 자리에 나 중심이 올 때부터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여러분은 성경을 통해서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일 거라 생각합니다. 사울도 처음에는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성경을 볼까요? 사무엘상 10장 16절, 사울이 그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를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에 말하던 나라의 일은 고하지 아니하니라. 사무엘상 10장 20절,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 가족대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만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행구 사이에 숨었느니라. 사무엘상 10장 26절 27절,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은 그와 함께 갔어도 어떤 비류는 가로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여 예물을 드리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그러니까 사울은 처음에는 겸손한 자였지요. 그런데 사울이 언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냐면, 언제부터 이 겸손한 마음이 교만한 마음으로 바뀌기 시작했냐면 왕이 된 이후입니다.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문제가 생기죠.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마음이 서서히 교만해지고 서서히 높아져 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사무엘상 15장 12절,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더니 혹이 사무엘에게 고하여 가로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돌이켜 행하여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26절부터 말씀 읽어드릴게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이킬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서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치 않으심이니이다. 사울이 가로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의 앞과 이스라엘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교만해지죠. 교만해졌어요. 마음이 높아졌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중심이 바른 사람만 하나님이 사용합니다. 중심이 바른 사람은 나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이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절대 마음이 교만해질 수 없어요. 절대 마음이 높아질 수 없어요. 나 중심일 때 마음이 높아지는 것이지 하나님 중심일 때는 마음이 높아질 수 없어요. 사울에 비해 중심이 발랐던 다윗은 보세요. 다윗이 왕이 되기 전이나 다윗이 사울 이후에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고 난 다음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죠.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다윗인 그 전에 사울처럼 왕이 된 이후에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졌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계속 쓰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다윗은 젊은 나이에 골리앗을 죽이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라고 백성들이 막 그를 막 떠받들여 줄 때에, 국가적인 영웅으로 막 몰아줄 때에 다윗은 그 청중의 그 웅장한, 자기를 지켜 세우는 그 웅장한 분위기 속에서 다윗이 교만해졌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순간에도 다윗의 마음에는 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를 영웅시하는 그 분위기 속에서도 그가 우쭐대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울이 사위가 되어달라고 했을 때 다윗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무엘상 18장 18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아비의 집이 무엇이간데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까 하였더니. 그리고 철저하게 다윗은 왕이 된 이후에 또한 이렇게 고백을 하죠. 역대상 17장 16절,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가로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존귀에 대하여. 다윗이 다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한결같이 겸손하지 않습니까? 왕이 되기 전이나 왕이 된 이후에 다윗의 마음은 한결같았어요. 이유가 뭐다? 그 마음에 한결같은 하나님 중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한결같이 마음이 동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심이 바른 다윗이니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은 거예요. 중심이 바른 다윗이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높게 높게 사용을 하신 겁니다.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하나님이 높일 필요가 없잖아요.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면 하나님이 굳이 높이려고 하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중심이 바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특징. 나라는 마음이 생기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중심의 마음으로 절대 살아갈 수 없어요. 항상 나라는 자리에 하나님을 모셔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없어지고 하나님만, 나는 없어지고 예수님만, 나는 없어지고 성령님만. 할렐루야. 나가 없어져요. 나가. 나를 넣을 때에는 어떤 나를 넣으라 했죠? 온전한 나를 넣지 말고 나 같은 사람이라는 나를 넣으라고 했죠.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불충한 종, 나 같은 사람.
하나님이 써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나는 괜찮아요. 그러나 교만한 나, 높아진 나는 하나님이 절대 사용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바울이 로마서에서 하신 말씀에 우리는 깊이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로마서 14장 7절부터 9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씀 구절이 어딘 줄 압니까? 죽느냐 사느냐에 대한 단어에도 굉장히 중요한 단어이지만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맨 마지막 성경의 구절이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여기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보세요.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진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어질 때에 내가 입으로 주님을 주여라고 부른다고 해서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예수님이 나의 진짜 주님이 될 때는 언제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셔주시냐면 죽은 내가 있을 때, 죽은 나가 있을 때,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나가 있을 때 우리 주님은 나의 주님이 되는 겁니다. 이 말을 바꾸어서 말하면 내가 살아있을 때는 주님이 간섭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나에게 주님이 오셔서 아들, 딸, 내가 뭐 도와주랴? 너를 높게 해주면 되겠니? 뒤에 있는 너를 앞에다가 세워놓으면 되겠니? 포기하고 낙심하고 있는 너를 내가 다시 일으켜 세워주면 되겠니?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나의 주님이 되어주시는 것이지, 내가 이미 높아져 있고 내가 이미 모든 것을 다 갖춘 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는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어줄 수가 없어요. 살았으나 죽은 자와 같은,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 것이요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진정한 고백이 되어질 때에 주님은 나의 주님이 되어주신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또한 마음이 올바른 중심이 되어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신앙의 고백인 것이죠. 그래서 마음이 중심이 바른 자를 하나님이 왜 사용하느냐? 첫 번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마음의 중심이 바른 자는 뭐 하지 않는다고요? 그렇습니다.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중심이 바른 자를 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줄 아십니까? 두 번째 이유는 중심이 바른 자는 변질되지 않습니다. 다윗을 보세요. 왕이 되기 전에나 왕이 되기 이후나 그는 한결같이 하나님을 위한 것을 구하고 살았습니다. 시편 27편 4절 말씀에 그 증거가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다윗은 하나님 앞에 청하는 게 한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늘 찬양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그런 찬양의 고백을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다윗처럼 주님, 내가 주님께 청하는 것은 한 가지뿐입니다. 이 고백이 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 뭐라고 말합니까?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다윗은 이러했어요. 오늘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예수를 믿을 때, 처음에 은혜를 받았을 때, 처음에는 다 겸손하고 순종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자기의 주장을 하는 모습이 드러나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이유가 뭘까요? 마음이 변질되었어요. 사무엘상 13장 9절에 보면 사울은 제사장인 사무엘만 드릴 수 있는 번제를 드리는 성급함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15장 9절에서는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좋은 것을 남겨두는 일을 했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다라고 하는 통보를 듣고도 옷을 찢고 회개하기는커녕 사무엘상 15장 30절에 보면 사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이 가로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청하옵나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범죄하였을지라도 주님, 제가 너무너무 잘못했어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주님 나를 떠나지 마세요.
주님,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이지 않아요? 근데 지금 사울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청하옵나니. 이건 뭐예요? 마음이 아직까지 높아 있다는 증거예요. 마음이 아직까지 높아 있다는 증거죠. 그 다음에 내 백성의 장로들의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울의 끝이 어떻게 됩니까? 이러니까 끝까지 마음이 높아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사울이 악신이 들립니다. 그 시기심 때문에 다윗을 여러 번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무엘상 22장 18절과 19절에 보면 제사장 85명과 그 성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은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다 칼로 죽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성경은 이어서 기록하고 있죠. 사무엘상 28장 7절로부터 8절의 말씀에 가보면 하나님이 사울에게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말을 안 해주니까 누굴 찾아갑니까? 무당 찾아가죠. 무당 여인을 찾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사무엘상 이어서 31장으로 넘어가 보면 사울은 전쟁터에서 활을 맞은 뒤에 자살을 하게 되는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왕이 되기 전에 반듯했던 사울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까지 되었느냐? 그 이유는 하나예요. 마음이, 중심이 하나님 앞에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중심은 평소에는 감춰져 있어요. 하나님이 복 주시고 높여주시기 전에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중심이 가만히 그 안에 감춰져 있어요. 그러다가 솔로몬이 말했던 것처럼 청년의 때에 순수하고 겸손한 것이 어떻게 됩니까? 서서히 교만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때가 있죠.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은 후에 그 마음에 평소에 감춰있던 중심이 서서히 형체를 드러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복 달라고 기도하시지요. 그런데 여러분이 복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어떤 준비냐? 하나님이 억만금의 복을 준다 하더라도 내 마음의 중심이 교만해지거나 변질되지 않을 자신 있는 마음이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마음이 중심이 바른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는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세 번째 이유는 중심이 바른 자는 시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심이 바른 자는 시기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용합니다. 여러분, 시기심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기심을 절대 가볍게 여기면 안 돼요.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 이 시기심이요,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서워요. 시기심이 딱 들어가면요, 그때부터 남을 죽이는 살인죄부터 시작합니다. 정말 우리는 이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시기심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어요. 자, 보세요. 성경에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왜 예수님과 사도들을 죽이려 했냐? 출발이 시기심 때문이었어요. 출발이 뭐 때문이었다고요? 시기심이었어요. 자, 성경을 볼까요? 마태복음 27장 18절. 이는 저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사도행전 5장 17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사도행전 17장 5절. 그러나 유대인들은 뭐하여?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괴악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케 하여 야손의 집에 달려들어 저희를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다. 이처럼 성경에서는 시기심에 대하여 아주 심각하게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시기심을 사형에 해당되는 죄로 규정할 정도로 경계하였습니다. 볼까요? 로마서 1장 28절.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시기가 들어있죠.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저희가 이 같은 일은 앞에 있는 것을 언급한 겁니다. 시기가 들어있죠. 이 같은 일을 행한 자는 어디에 해당한다고요? 사형에 해당된다. 경계하라는 거죠. 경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의 중심을 올바르게 하고 살아가야 될 사람들은 마음속에 있는 이 시기심들을 잘 체크해서 시기심 시자가 딱 들어올 때부터 우리는 차단시켜야 됩니다. 경계해야 됩니다. 아멘. 남보다 내가 더 잘 되지 못한 것에 대한 시기심, 이런 것들 다 버려야 돼요. 다 버려야 돼요. 다 버려야 돼요. 그리고 바울은 이어서 또 시기심을 지옥을 가게 만드는 죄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심이라는 것은 절대 가볍게 여겨야 될 마음이 아니죠. 갈라디아 5장 20절, 우상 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래서 바울은 시기하지 않는 것이 우리가 갖춰야 할 예수님 다시 오심, 주님 재림 중에 준비 중에 하나의 덕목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준비가 다름이 아닌 시기심을 잃어버리고 시기심을 버려버리는 것이, 그게 곧 영적 깨어있음의 준비라고 바울은 표현을 했어요. 로마서 13장 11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라. 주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과정, 영적으로 깨어있는 준비하는 과정 속에 이 시기심은 없어져야 될 일들입니다. 그래서 중심이 바른 사람을 하나님이 왜 사용했다고요? 사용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시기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항상 시기합니다. 항상 질투가 있습니다. 바른 중심은 곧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음에는 시기가 없는 게 당연하죠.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다 했잖아요. 사랑은 질투하지 않는다 했잖아요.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중심이 바른 자가 누릴 수 있는 영예라는 제목을 가지고 나눴어요. 여러분, 오늘 결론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중심이, 마음이 정말 발라야 됩니다. 바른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